녹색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여러분은 가난한 시골 소년이 세계 무대에서 가장 빛나는 별이 되기까지의 기적 같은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바로 방탄소년단의 뷔, 김태형의 이야기입니다. 뷔의 삶은 단순히 한 아이돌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노력, 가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자기 자신을 믿는 용기가 만들어낸 감동적인 드라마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그가 어떻게 시련을 이겨내고 세상을 놀라게 했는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인생의 교훈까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좋아요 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따뜻한 K-팝 이야기를 놓치지 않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난한 시골 소년이 어떻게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슈퍼스타가 되었는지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녹색원 본문, 중간 스토리 플러스 분석 플러스 예시. 1. 어린 시절의 김태형 가난했지만 풍요로운 마음. 뷔는 1995년 12월 30일 대구 근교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집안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동대문 시장에서 옷을 팔며 하루하루 생계를 이어가셨고, 뷔는 어린 시절 대부분을 할머니와 함께 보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타들의 화려한 무대만 보지만 그들의 뿌리는 결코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뷔의 삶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그는 늘 음악을 사랑했고 마을 축제나 학교 행사에서 작은 무대에 서며 가수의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2. 운명적인 만남 빅히트 오디션. 2011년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서 열렸던 오디션은 뷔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순간이었습니다. 사실 그는 처음부터 참가자가 아니었습니다. 친구를 따라간 자리에서 우연히 기획사 관계자의 눈에 띄게 되었고 결국 연습생으로 발탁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기회는 언제 어디서 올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준비된 마음과 도전하는 용기였죠. 3. 방탄소년단 데뷔와 고난의 연속. 2013년 방탄소년단은 No More Dream으로 데뷔했습니다. 하지만 첫 무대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얻지 못했습니다. 국내에서는 큰 주목을 받지 못했고 많은 이들이 그냥 또 다른 아이돌 그룹이라며 지나쳤습니다. 그러나 뷔와 멤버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해외에서 조금씩 반응이 오기 시작했고 SNS를 통해 글로벌 팬들과 직접 소통하면서 점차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뷔는 이 시절을 떠올리며 정말 힘들었지만 우리가 포기하지 않았던 이유는 서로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4. 세계적인 슈퍼스타로의 성장. 이후 BTS는 빌보드 차트를 휩쓸고 UN 연설 무대에 서며 전 세계 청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그룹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뷔는 독보적인 매력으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깊은 중저음 보컬, 무대 위의 카리스마, 그리고 무대 밖에서의 따뜻한 성격은 뷔를 특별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그는 배우로도 활동하며 드라마 화랑에 출연했고 명품 브랜드의 글로벌 앰버서더로 활약했습니다. 5. 가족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 성공 이후에도 뷔는 늘 가족을 잊지 않았습니다. 최근 예능 프로그램 유퀴즈 온 더 블록에서 그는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아버지가 새벽마다 시장에 나가 일하실 때마다 마음이 아팠다 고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께 더 좋은 차를 선물하고 가족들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교훈이 있습니다. 진정한 성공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했던 사람들을 지켜줄 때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녹색원 결론, 교훈 플러스 메시지. 뷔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아이돌의 성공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누구든지 꿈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끝까지 지킨다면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는 가난한 시골 소년에서 세계적인 슈퍼스타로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여전히 가족을 먼저 생각하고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가는 인간적인 모습입니다. 여러분, 오늘 뷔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도 배울 수 있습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환경이 우리를 정의하지 않는다. 우리의 선택과 노력, 그리고 사랑이 우리를 정의한다. 혹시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뷔의 이야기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세상을 감동시켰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K-팝 소식과 감동적인 이야기들을 준비하겠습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